안녕하세요 여러분, 솔이입니다. 오늘은 제가 니트 코디 룩북을 준비를 해봤어요. 다양한 니트들이 준비되어 있어서 아마 보는 재미가 쏠쏠하실 것 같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첫 번째로 보여드릴 코디는 탁한 하늘색의 오버핏 니트예요. 약간 힙한 느낌의 니트이지만 저는 캉캉 셔츠 원피스와 매칭을 해서 조금 더 귀여운 느낌을 내봤습니다. 그리고 컬러감을 조금 더 주고 싶어서 분홍색 계열의 목도리를 가방에 묶어서 연출을 해봤어요. 목도리 컬러에 맞춰서 신발도 분홍색으로 코디를 해보았습니다. 두 번째로 보여드릴 코디는 비비드한 컬러의 스트라이프 니트예요. 상의의 컬러가 화려한 만큼 하의는 기본 데님 롱스커트를 매칭해서 밸런스를 맞춰줬습니다. 저는 캠퍼스 룩을 좀 더 표현을 하고 싶어서 남색 컬러의 베레모와 캐주얼한 슬링백을 같이 코디해보았어요. 세 번째 코디는 무난한 아이보리에 버건디 포인트가 들어간 오버핏 니트예요. 니트와 청바지 조합이 너무 무난하다고 생각을 해서 니트 안에 여름에 자주 입었던 얇은 레이스 원피스를 함께 매칭을 해주었어요. 그리고 조금 힙한 느낌을 내고 싶어서 집게핀으로 머리를 올려보았습니다. 이 룩은 제가 잘 안 입는 스타일이긴 하지만 선호하는 스타일 중 하나라서 이번 영상에서 가장 좋아하는 코디 중 하나예요. 네 번째는 패치워크 디테일이 아주 예쁜 그린 계열의 니트입니다. 아무래도 니트인데 패치워크이다 보니까 저같이 통통한 체형의 분들은 조금 부해 보일 수도 있는 점 참고를 해주세요. 브이넥 니트여서 저는 셔츠와 함께 코디를 해보았고, 겨울이다 보니까 따뜻한 니트 스커트와 도톰한 knee socks를 함께 매칭을 해봤어요. 다섯 번째로 보여드릴 코디는 제가 좋아하는 컬러가 가득 들어간 스트라이프 니트예요. 아무래도 니트가 통통 튀는 컬러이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발랄한 느낌을 내보고 싶어서 짧은 테니스 스커트와 함께 매칭을 해봤습니다. 헌팅캡을 뒤로 착용을 해서 베레모 같은 느낌을 줘봤고요. 스쿨 룩 느낌을 조금 더 살리고 싶어서 루즈한 knee socks도 같이 코디를 했어요.
이번에 보여드릴 코디는 요즘 유행하는 반집업 니트입니다. 니트 자체가 여러 조직으로 되어 있어서 단독으로 입어도 포인트가 되는 아이템이에요. 반집업 니트는 그전부터 좀 쿨한 느낌으로 바지랑 매칭을 하고 싶었어서 생지 반바지와 함께 입어보았고요. 반바지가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들은 아이보리 계열의 롱팬츠도 추천드립니다. 일곱 번째로 보여드릴 코디는 독특한 조직이 돋보이는 니트입니다. 니트 자체가 힙한 느낌이 강해서 이너도 데미지 티셔츠를 매칭해서 힙한 느낌을 더해줬어요. 살짝 아메카지 느낌을 내고 싶어서 아이보리 컬러와 잘 어울리는 카키색 스커트를 매칭을 해봤습니다. 저는 일반 양말은 조금 심심할 것 같아서 반스타킹을 짝짝이로 신어보았어요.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코디는 제가 이번 룩북에서 제일 좋아하는 패턴 가디건이에요. 약간 일본 노는 언니 느낌을 내고 싶어서 셔츠랑 코디를 해서 스쿨룩으로 표현을 해봤고, 치마는 가디건 컬러에 맞춰서 어두운 그레이 테니스 스커트를 함께 코디를 해봤어요. 그리고 심심하지 않게 목에 볼로 타이를 함께 매칭해서 포인트템으로 살려보았습니다.